정순신 사태도 또 더 글로리 사태도 부족했던지 윤석열 대통령이 이동관 언론특보를 방송통신위원장으로 내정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참으로 현실은 픽션을 능가한다는 그런 말이 실감납니다.
대통령실은 이동관 특보 아들 학폭과 관련해 별 문제가 없다는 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면 볼수록 정순신 자녀보다 더 악랄한 가해 행위는 물론 정순신보다 더 치밀한 아빠의 힘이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이동관 특보는 청와대 최고위 관계자 시절 학폭위도 개최하지 않고 전학시켜 권력형 비리까지 의심됩니다. 서울시 교육청의 하나고 특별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학폭위는 열리지 않고 교사 재량으로 사건이 종결됐습니다. 이동관 특보 아들은 전학을 갑니다. 그런데 이때 공교롭게도 학폭 가해 학생의 관련 사항을 생활기록부에 입력하도록 개정 시행됩니다. 만약 학폭위가 열렸다면 이동관 특보 아들은 생활기록부에 가해 학생 조치가 기재됐을 겁니다. 당시 하나고 이사장과도 통화하던 사이인 이동관 특보가 이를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정순신 사태와 비교도 안 될 수준의 심각한 학폭이었는데 가해자는 전학 후에 유유히 명문대에 진학했다고 합니다. 이동관 특보는 MB 정권의 언론 탄압 선봉장이었습니다. 2009년 9월 손석희 전 앵커가 100분 토론에서 하차했고 2010년 방문진 김우룡 이사장이 이른바 큰 집에 불려갔다 온 다음에 MBC 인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감사원 감사로 정연주 전 KBS 사장도 내쫓았습니다. 당시 국정원 문건에 이렇게 돼 있었다고 합니다. 비판 언론인을 좌편향으로 몰아 낙인을 찍고 보수지를 동원해서 여론을 조작한 다음에 방송에서 자연스럽게 퇴출한다. 사실상 이에 따라 실행된 것이 아니냐는 그런 의구심입니다. 언론 탄압 기술자를 방송통신위원장이 임명하는 순간에 인사참사로 시작한 윤석열 정권은 그 정점을 찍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합니다. 내정을 즉각 철회하도록 촉구합니다. 국민들이 주목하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